안녕! 나는 오늘 친구들에게 용감한 이야기를 들려주려 온 민솔이라고 해. 오늘은 24과 에스더가 백성을 위해 용감히 나섰어요 라는 제목으로 이야기를 나눠볼 거야. 에스더 4장 14절 말씀을 나 민솔이와 함께 큰 목소리로 또박또박 읽어볼까? 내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하니. 에스더 4장 14절 말씀. 아멘. 오, 여기 친구가 시원한 눈 위에서 쌩쌩 스키를 타려고 해. 그런데 미끄러운 눈 위에서 스키를 타면 넘어지겠지? 아이, 미끄러워. 눈 위에서 넘어지면 크게 다칠 수 있어. 스키 탈 때 우리 몸을 보호하려면 무엇이 필요할까? 딩동댕. 몸을 보호하는 보호대가 있어야 해. 우리 함께 그림을 보면서 어디에 어떤 보호대가 필요할지 이야기하고 바르게 연결해보자. 친구들, 눈을 보호하려면 어떤 것이 필요할까? 맞아! 보호안경인 고글이 필요해. 눈과 고글을 연결해보자.
하나님 말씀을 듣는 어린이, 하나님 말씀을 사랑하는 어린이, 말씀의 씨앗을 쏙쏙쏙 내 마음에 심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순종하는 어린이 될래요.
그럼 팔꿈치와 무릎을 보호하려면 무엇이 필요할까? 그래, 팔꿈치와 무릎 보호대가 필요하지. 보호대를 팔꿈치와 무릎에 연결해보자.
오늘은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가장 소중한 선물, 오늘을 축복으로 채우시는 하나님, 어제보다 오늘 더 사랑합니다.
오, 잘하는데? 그럼 제일 중요한 머리를 보호하려면 무엇이 필요할까? 맞아. 헬멧이 필요하겠지? 헬멧을 머리와 연결해주자.
나와 조금 다른 생각, 나와 조금 다른 너를 먼저 손 내밀고 사랑해 이해해 정말 고마워. 나와 조금 다른 생각.
너무 잘했어. 친구들, 우리 몸을 다치지 않도록 보호해주는 보호대처럼 오늘 말씀에도 위험에 빠진 유다 백성을 보호해주고 지켜준 사람이 있어. 위험에 빠진 유다 백성을 누가 지켜주었을까? 나 민솔이와 함께 알아보자. 아하수에로 왕이 바사를 다스릴 때였어. 유다 사람 모르드개의 사촌 에스더가 왕비가 되었어.
그런데 바사에는 유다 사람을 싫어하는 하만이라는 사람이 있었어. 하만은 왜 유다 사람을 싫어했을까? 왕은 명령을 내려 모든 신하가 하만에게 절하도록 했어. 하지만 유다 사람 모르드개는 하만에게 절하지 않았어. 화가 난 하만은 왕에게 부탁해 왕의 법을 지키지 않는 사람은 하만의 마음대로 해도 좋다는 명령을 내리게 했어. 유치부 친구들, 어쩌면 좋을까? 유다 백성이 하만의 나쁜 일 때문에 위험에 빠지게 되었어. 모르드개는 하만의 나쁜 일을 듣고 사람을 보내 에스더에게 도움을 청했어. 모르드개가 보낸 사람은 어떤 이야기를 들려주었을까? 그래, 위험에 빠진 유다 백성 이야기를 들려주었지? 그리고 왕비 에스더는 왕에게 유다 민족을 구해달라고 부탁했어. 하지만 모르드개의 부탁을 들은 에스더는 조금 걱정이 되었어. 왕이 부르지 않으면 아무도 왕을 만날 수 없었거든. 이 법을 어기면 에스더가 죽을 수도 있었어. 다시 한번 모르드개의 부탁을 들은 에스더는 유다 백성들을 위해 용기를 냈어. 유다 사람을 모으고 나를 위해서 음식을 먹지 말라고 전해주세요. 왕을 만나러 나아갔다가 죽게 된다면 기꺼이 죽을게요. 친구들, 위기에 빠진 유다 백성을 위해 누가 나섰을까? 왕관을 색칠하고 이야기해보자.
성경책에 많은 사람들은 걱정 멋진 별명 있죠. 하나님 나라의 사람들은 우리 모두 함께 불러봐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 총리가 된 끔쟁이 요셉, 믿음의 선지자 예레미야.
그래, 에스더야. 에스더는 목숨을 걸고 아하수에로 왕 앞으로 나아갔어. 에스더를 본 아하수에로 왕이 말했어. 에스더, 무슨 일이오? 당신의 소원을 말해보시오. 나라의 절반이라도 당신에게 주겠소. 에스더는 왕과 하만을 잔치에 초대하고 싶다고 말했어. 왕은 에스더의 부탁을 들어주었어. 에스더가 왕과 하만을 두 번째 잔치에 초대했을 때였어. 에스더, 당신의 소원이 무엇이오? 왕이시여, 저와 제 민족의 생명을 구해주세요. 아니, 누가 감히 당신을 해치란다는 말이오? 에스더는 왕에게 하만의 나쁜 일을 모두 말했어. 화가 난 왕은 하만에게 큰 벌을 내렸어. 그리고 유다 백성을 괴롭히지 못하도록 명령을 내렸어. 유다 백성은 큰 위기에 빠졌지만 하나님은 왕비 에스더를 사용하셨어. 그리고 왕비 에스더를 통해 위기에 처한 유다 백성의 목숨을 구해주셨어. 친구들, 유다 백성은 이날을 부림절이라고 부르며 기쁘게 지켰대. 백성을 지켜주신 하나님을 기억하는 이 날을 무엇이라고 불렀는지 글자를 따라 쓰고 나와 함께 읽어볼까?
어디를 가든 무엇을 하든 날 사랑하시는 주님과 함께 어디를 가든 무엇을 하든 날 부르시는 내 주님과 함께 내게 주신 큰 사랑 때문에 내게 싹튼 믿음 때문에.
부, 림, 절. 잘했어. 하나님은 하나님 나라 백성들을 지켜주시는 분이야. 유치부 친구들, 오늘 꼭 기억해야 할 말이야. 나 민소리와 함께 큰 소리로 또박또박 읽어볼까? 하나님 나라 백성을 지켜주시는 하나님을 믿어요. 친구들, 유다 백성을 지켜주신 하나님은 하나님 나라 백성인 친구들도 지켜주시는 분이야. 하나님 나라의 왕관을 만들면서 나를 지켜주시는 하나님을 기억해보자. 어머, 여기 반짝반짝 빛나는 왕관과 왕관을 머리에 쓸 수 있도록 연결하는 띠가 두 개 있어. 왕관에 풀을 칠해서 왕관 띠와 연결해보자.
나와 조금 다른 생각, 나와 조금 다른 너를 먼저 손 내밀고 사랑해 이해해 정말 고마워. 나와 조금 다른 생각.
이제 왕관띠를 친구들 머리에 맞추어서 붙여보자.
근심 걱정 던져버리고 하나님께 기도해봐요. 있는 모습 그대로 주님을 기다리죠. 근심 걱정 던져버리고 하나님께.
우와! 정말 멋지지 않니? 친구들, 이제 나 민소리와 함께 큰 목소리로 고백해보자. 하나님 나라 백성을 지켜주시는 하나님을 믿어요. 하나님 나라 백성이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꼭꼭 지켜주시는 하나님을 믿고 용기 내어 살아갈 수 있도록 나 민소리가 친구들을 위해 기도할게. 오늘 나눈 이야기를 묵상하면서 나 민소리가 기도할게. 하나님, 하나님 나라 백성을 지켜주시는 하나님을 믿어요. 나를 지켜주시는 하나님을 항상 기억하며 살아가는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럼 안녕!